저쪽에서요? 네. 아, 네.
감사합니다. 남이인가? 남이야! 지금 뒤에다 놔도 되지 않을까요?
민폐 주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?
<laughs> 전 민폐 짱 좋아해서. <laughs> 다 금방 가지고 올게.
일상에서 행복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좋은 말씀 해주신 원장님께.
20년에 비해서 2021년도가 희망 학교수와 희망 학생수 모두 증가하는 폭을 보였습니다.
터지였던 박지호라고 합니다. 저는 총 3팀을 담당했고 스타트업 팀, 그리고 통계끼리 스포츠팀. 되게 주제를 직접 선정하게 하고 채색 도구도 준비해서 준비를 좀 철저히 해갔더라고요. 좀 아쉬웠던 게 있었다면 시간 부족 이 정도였다고 합니다. 다음 유명고등학교는 통계
고려해서 실습 시간을 넉넉히 배정하였고 그 결과 효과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학생들의 수준 차이에 따라서 실습을 마친 학생들이 시간에 여유가 생겼고 그때 추가적으로.
갈 거야.
성심당?
<laughs>
나도 가고 싶어. 야, 나도 나랑 같이 가자.
들렸다가 그 역에 있는 거
진짜. 아니 근데 잠깐만 근데
제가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고. 막 캠프 가고.
그 상상연이고 알아? 응. 그거 진짜 바쁘던데?
나 그거 지원했다가
매일매일 회의야. 또 올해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아? 근데 재현이 없으면 슬플 것 같은데.
나는 올해 많이 안 해봤어, 사실. 맞아.
그냥 나름 깔끔하게 이끌고 잘 해주신 분인 것 같아. 맞아. 남이 수학과잖아. 그럼 이쪽 괜찮지 않아?
근데 전공 관련이면 쭉 하면 나중에 되게 많이 물어본대. 할 말이.
역사 내에서 마스크는 꼭 코와 입을 가리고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니, 그리고 요즘 KTX 타면 이런 거 확인 안 해? 나 종이 이거 뽑아왔다고.
누가 확인해?
<laughs> 지금 표정 너무 경멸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, 아니. 이거 오랜만에 보지 않나요?
가려야지. 아, 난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한 줄 알았어.
확인 안 했지. 그 QR코드 안 찍었지, 결국에.
응.
응. 생각보다.
혹시 사진.
어, 나왔어, 나왔어. 어, 나 데뷔하는 거야?
나보게 해줄까? 오.
어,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.
작고 소중한 최준영의 소원.